자, 삼백오십구 번 볼게요. 자, 우리 요거 시험지에서 비슷한 문제가 있었다. 여기 봐볼래? 여기 z를 네 제곱했을 때 음수다. 그럼 뭔가가 음수다 그러면은 뭔가 제곱했을 때 음수면은 예를 들어서 별표를 제곱했을 때 음수야. 오케이? 그럼 요 별표가 뭐라 했었어?
순,
순허수 그런 걸 이용했죠. 그래서 아, 요 녀석이 요 녀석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렇게 바꿔볼게. z제곱의 제곱이잖아, 얘들아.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럼 결국은 z제곱이 누구다? 어, z제곱이 누구다?
순, 순허수.
어, 순허수다. z제곱이 순허수다. 요걸 이용을 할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요거 우리 시험지에서 한번 봤었던 것 같아. 시험지인가 프린트인가 어디서 봤어요, 그쵸? 네 제곱했을 때 음수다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요 녀석이 순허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요 녀석을 풀어야 되는데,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x값을 모두 구하래요. 그러면은 일단 요 녀석을 제곱한 녀석을 구해야 되는데 제곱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치? 자, 어찌됐건 우리 z를 실수부 허수부를 구해놓고 시작을 합시다. 알겠죠? 자, 요거 얼마예요? 실수부가 어떻게 돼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음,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인가요? 어, 그 다음에 플러스 허수부는 어떻게 돼요?
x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음, 이렇게 되나요?
네.
아, 그러면 요 녀석이 밑으로 내려올게. 요 녀석이 인수분해를 해버릴게요. 자, 인수분해, 이거 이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여기가 일, 일, 육이 됩니다. 그쵸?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죠?
X 플러스.
음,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요거 뒤에 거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자, 그러면 나는 요 z가 이거고 z제곱을 했을 때 순허수단 말이야. 그럼 요 녀석을 제곱하기가 불편하잖아. 그래서 그냥, 그냥 선생님이 요거를, 요거를 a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할게요. 치환을 해버려. 알았지? 그래서 옆에다가 너는 a 플러스 bi야. 그 다음에 여기서 분명히 실수 x 값이라 했잖아. 그럼 여기 가로 열고 a, b는 실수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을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z를 제곱해서 순허수가 나오는 걸 조건이 뭔지 찾아보자. z 제곱하면 이거 제곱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실수부가?
A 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이렇게 되고요. 허수부가 이에이비가 되죠. 그럼 얘가 얘가 순허수다 이 말이야. 얘가 순허수다. 오케이? 그럼 얘가 순허수려면은 조건이 어떻게 돼요?
A도 마이너스 이.
그렇죠. 얘가 순허수려면 얘가 영이어야겠죠. 그리고 얘는 영이 아니어야겠죠.
아니에요.
이 조건 두 개가 따라다니죠. 그럼 여기서 잘 봐. 여기서, 여기서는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먼저 써볼게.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A가 영이 아니고 동시에 B도 영이 아닙니다. 둘 다 영이 아니어야 돼요. A 곱하기 B가 영이 아니란 말은 둘 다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고 콤마를 찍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가 나와요? A는 B랑 같다 또는 A는 마이너스 B랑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음.
자, 그럼 요거 둘이를 어떻게 만족해야 돼? 음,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동시에 만족해야 돼.
동시.
그럼 여기서 케이스가 두 개가 생기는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케이스가. 여기까지 되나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케이스로 이제 풀어볼게요. 어, 여기서는 어떻게 나와? 여기서는. 자, 이제 해보자. 요게 첫 번째 케이스야. 음, 요 경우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요 경우. 자, 요 경우를 풀어보면, 자, A랑 B랑 같다 그랬어. 그럼 A가 얘고 B가 얘잖아.
음.
이거 둘이 같다라고 해봐. 생각을 해봐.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같다라고 하면 요거 일로 넘기면 누구로 묶여? X 플러스 이로 묶이죠? 이해돼? 이해돼요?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로 묶여. 이거 둘이가 x 플러스 이로 묶이면은 여기 이엑스 빼기 육이 요거 넘어와서 빼지겠죠? 이거 이해 되나요? 그럼 여기가 누가 남어? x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남죠? 이해돼요? 이거 잘 안 되면 쌤이 다시 봐봐. 자, A랑 B랑 같다. 이걸 풀 거야. 자, A랑 B랑 같으면 누구랑 누구랑 같다고? 요 식이랑 요 식이랑 둘이 같다. 이렇게 된다고 식이. 오케이?
음.
그러면 x 플러스 이로 묶여야 안 묶여요?
음.
x 플러스 이로 묶이겠죠? 그럼 x 플러스 이로 묶어주면 요, 여기는 이엑스 빼기 육이 남고 저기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넘어오겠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래서 요걸 정리를 해주면 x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가 x 마이너스 칠이 돼요. 여기서 x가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또는 칠이 나옵니다. 그쵸? 자, or. 자, 이번에는 a가 마이너스 b랑 같대요. 오케이? a가 마이너스 b랑 같으면 요 녀석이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랑 둘이 똑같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얘가 넘어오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는 영이 되잖아. 오케이? 이항 되면. 그럼 또 x 플러스 이로 묶이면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x 플러스 이로 묶으면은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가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된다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얘가 는 영이 되고 얘가 x 플러스 이가 되고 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x가 누구누구 나와?
마이너스 음.
음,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x가 총 뭐뭐 나오는 거야? 여기가 접속사가 지금 or라는 거 잘 기억하고 or니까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이는 중복되니까 한 번만 써가지고 뭐라고 쓰면 돼?
음. 칠.
어, 마이너스 이 또는 칠 또는 삼분의 합해야 돼.
삼, 칠,
or니까 다 모아야 된다고. 중복되는 요 마이너스 이는 한 번만 쓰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 첫 번째 경우에서는 A, X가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두 번째 경우 갈게요. 두 번째 경우가 이거 두 번째 경우야. 이게 이 번이야. 오케이? 자, 이 번은 A가 영이 아니래. 자, A가 영이 아니면 어떻게 돼? A가 영이 아니면 봐보자. 요게 영이 아니라는 거야, 얘들아. 요게 영이 아니야. 오케이? 요게 영이 아니면 이거 둘 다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둘 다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럼 X는 삼도 아니어야 되고 마이너스 이도 아니어야 되는 거야.
음,
선생님 콤마를 찍었다는 건 이거야. 오케이? 그 여기도 접속사가 또 이고예요. 이고, 이고, B도 영이 아니어야 되지. 이해돼요? B도 영이 아니라는 말은 요것도 영이 아니라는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누가, 누가, 누가 또 아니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일도 아니고 마이너스 이도 아니어야 돼요. 그쵸? 그럼 여기는 접속사가 다 이고란 말이야. 그쵸? 그럼 여기서는 뭐가 아니어야 된다는 거야?
아,
동시에야. 동시에. 그럼 요 마이너스 이만 아니면 되는 거죠.
네,
왜냐면 영, A는 영도 아니니까 X는 요거 두 개가 아니어야 되고 B도 영이 아니니까 X는 이것도 아니어야 돼. 근데 이게 이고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공통된 게 답이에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최종적으로 답을 쓸 때는 X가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 나왔는데 여기서 접속사가 뭐야? and잖아. 오케이? 이해돼? 자, 여기서 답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 여기서 답이 요거 마이너스 이가 하나가 안 돼. 그러면 동시에 만족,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려면 이것만 빼주면 나머지 두 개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여기까지 돼?
음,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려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x는 누구누구 나온다?
삼분의
칠 또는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요렇게가 x값이 되고요. 문제에서 뭘, 구하, 뭘 구하라 했어?
사,
어, x를 모두 더하라 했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서 여기다 할게요. 자, 모든 실수 x값의 합은 누구하고 누구 더한 거야?
삼,
오하고 삼분의 칠을 더한 거죠. 아니, 삼분의 오하고 칠을 더한 거죠. 칠하고 삼, 삼분의 오하고 칠을 더한 거죠. 이해됐어요? 맞나요? 칠하고 삼분의 오 맞죠? 이해됐어?
음,
이렇게 둘이 더하면은 얘가 삼분의 몇이 돼요?
이십육,
이십육이 답입니다. 답 있나요?
네,
어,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여기 접속사 활용을 좀 잘해야 돼. 알겠죠?
음,
어, 그래서 여기 중간에 얘는 접속사가 or고 얘는 접속사가 어, 얘는 이고라는 거 주의하시고 최종적으로는 접속사가 동시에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다음 문제 갈게요. 자, 필요한 거 메모하시고 아니면 이거 집에 가서 복습할 때 꼭 영상 보셔야 됩니다.
음,
꼭 메모해 놓으시고, 저번에 보니까 어떤 친구들 포스트잇 활용 잘하더라. 오케이?
음.
포스트잇으로 여기 책 밑에다가 포스트잇 붙여서 이렇게 딱 접어놓으면 풀이가 안 보이잖아. 그럼 내가 다시 복습할 때 안 보고 풀 수 있잖아. 그쵸? 자, 다음.
삼백육십 번.
음, 삼백육십 번도 해보자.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순서상 A, P의 개수를 구하래요. 됐죠? 자, A는 몇의 배수? 구의 배수인 두 자리 자연수고 B는 소수래요. 이 소수가 조금 눈에 들어오네. 그치? 얘는 구의 배수긴 한데 두 자리야. 그러면 몇부터? 십팔부터 구십구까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얘는 소수야. 소수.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자연수. 자, 이때 두 근이 뭐라 했어? 서로 다른 자연수래요.
삼백삼.
여기까지 되죠? 자, 봐봐 이제. 자, 쌤이 요 두 근을, 자, 요 이 차 방정식, 요 이 차 방정식의 요 두 근이 서로 다른 자연수야. 그럼 쌤이 자, 이렇게 쓸게요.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피는 영인데, 자, 이 녀석의 요 두 근이 누구하고 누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써볼까? 요거 하나를 알파라고 하고 요걸 베타라고 해볼게. 자, 그럼 알파 베타가 이렇게 나와. 알파하고 베타 더하면 얼마예요?
A,
A고, 알파하고 베타 곱하면 얼마예요?
B, P.
이피인데, 자, 여기서 요걸 좀 기억을 하자고. 얘는 구의 배수인 두 자리 자연수고 얘는 소수야. 여기서 요 소수를 눈여겨보세요. 소수가 나오면 선생님 같은 방법을 많이 사용하게 돼요. 알겠지? 자, 여기 봐봐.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곱이 이피래. 다시 말하면 이 곱하기 소수야. 됐니? 이 곱하기 소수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곱하기 p라는 말은 요 알파하고 베타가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가 생긴다는 거야. 알파가 이면 베타는 무조건 p가 돼야 돼요. 이해돼요? 소수니까. 왜냐면 여기서 두 근이 뭐라 그랬어, 얘들아? 서로 다른 자연수라 그랬잖아. 그러면 요 알파하고 요 베타는 요 이피의 약수거든. 얘가 이, 얘가 p 이렇게 되거나 얘가 일 아니면 얘가 이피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나온다고요. 아, 물론 얘가 이고 얘가 p면 얘가 p고 얘가 이일 수도 있으니까 바뀔 수도 있는 거야. 바뀌는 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
얘가 이면 얘가 P고 얘가 일이면 얘가 이 피 이렇게 밖에 안 된다고. 또 있어요? 알파하고 베타가 서로 다른 자연수니까 P가 소수니까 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래서 알파가 이고 P가 베타가 P이거나 알파가 몇이고 일이고 베타가 이 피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 나온다고. 여기서 선생님이 알파가 P고 베타가 이인 경우, 알파가 이 피고 베타가 일인 경우는 생각을 안 하겠다고. 그냥 어차피 알파 베타 바뀐 거니까. 오케이. 왜 나는 최종적으로 구할 게 A하고 P의 개수니까 요 A는 요거 어차피 둘이 더한 거니까 얘가 P 얘가 이여도 합은 똑같잖아. 얘가 이 피 얘가 일이어도 합은 똑같은 거니까. 알았지? 이해됐어요? 자, 봐. 요거 두 개가 뭐라고? 서로 다른 자연수라고. 오케이? 그리고 얘는 뭐라고? 이 곱하기 소수라고. 그쵸? 그럼 요 두 개가 이 녀석의 약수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약수라고. 오케이? 그럼 얘가 일, 얘가 P, 아니 얘가 이, 얘가 이면 얘가 P, 얘가 일이면 얘가 이 피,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온다고. 물론 피 이도 있고 이 피 일도 있는데 이건 생각하지 말자고. 알겠죠? 그래서 왜 이렇게 두 개 나온지 알겠어요? 요게 소수라는 조건과 알파 베타가 서로 다른 자연수라는 요 조건 때문에. 괜찮아요? 어, 그러면은 케이스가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야 이제. 오케이? 자, 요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또 하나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요 경우와 두 번째 요 경우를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자, 알파가 이고 베타가 P인 경우 한번 해볼게요. 알파가 이고 베타가 P인 경우는 자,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야. 자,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더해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이 플러스 P는 A가 되죠. 여기까지 돼? 자, 이제 찾는 거야. 그냥, 그냥 여기서 보고 찾는 거예요. 잘 봐요. 여기서, 여기서 A하고 P를 찾는 거야. 순서쌍을 찾아보자. 잘 봐. 여기 찾는 거야. 그냥 찾아서 바로 찾을 수 있어요. 봐. 요건 소수고 요건 두 자리 구, 구의 배수래. 오케이? 그러면 누구 있어? 봐봐. 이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가. 요게 소수란 말이야. 요게 소수고 얘는 구의 배수야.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바꿔서 한번 생각해볼까? P는 A 빼기 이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볼게. 오케이? 이렇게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요게 소수기 때문에 요 녀석은 무조건 홀수여야 돼. 알았어? 물론 짝수도 있는데 얘가 두 자리, 얘가 두, 구의 배수 중에서 두 자리 수니까 얘는 이는 안 나와 절대. 그러니까 이 빼면 나머지 다 홀수잖아. 됐어요? 그럼 얘가 홀수가 나오려면은 여기 있는 두 자리 구의 배수가 뭐가 나와야 돼? 홀수가 나와야겠죠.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A 값을 찾아보자. A 값에 대해서 B 값 찾아볼 거야. A가 십팔이면 돼, 안 돼? 분명히 쌤 A가 뭐라 그랬어, 아까?
요게 홀수니까 요것도 홀수가 나오려면 얘도 홀수여야 된다고 일단. 오케이? 다시 요 녀석이 소수 중에서 홀수야. 요 녀석이 소수 중에서 홀수야. 그럼 이쪽도 홀수가 나와야 돼. 요게 구의 배수에서 홀수가 나와야 짝수를 뺐을 때 홀수가 되죠. 오케이? 어? 어?
벌레 있어요.
어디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아까 문 열어놔서 선생님이. 무슨 벌레야?
파리 같은.
벌 아니야?
벌레 아니에요.
어디 있어? 밑에 있어? 아, 일단 <laughs> 잠깐만 있어봐. 깜짝이야, 씨. 자, 다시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여기에 왜, 왜 홀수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홀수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 홀수 중에서 여기가 이십칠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돼요, 안 돼요? 여기가 이십오가 되니까 안 된다고 알겠죠? 소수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 또 홀수 누구 있어요? 이십칠 다음에 사십오 있죠? 짝수 넣으면 안 돼요. 여기가 사십삼이 되니까 가능하죠? 그 다음 또 홀수 누구 있어요? 육십삼? 맞죠? 그럼 여기가 육십일이 되니까 가능하죠? 그 다음에 또 홀수 누구 있죠? 구구 팔십일? 그럼 팔십일이면 여기 칠십구니까 가능하죠? 더 이상 나와요, 안 나와요? 구십구? 어, 구십구 넣어봐야지. 구십구면은 여기가 구십칠이니까 돼요, 안 돼요? 구십칠도 소수죠? 자, 몇 쌍 나와요?
몇 살?
여기서 네 쌍 나오죠? 이해됐습니까? 자, 두 번째 케이스 갑니다. or. 자, 두 번째는 A, 알파가 일이고 베타가 이피니까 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일 플러스 이피가 A가 되겠죠. 여기까지 돼? 그럼 이번에는 이피는 A 빼기 일로 바꿀게요. 집중해라, 집중. 오빠, 집중. 대답해. 집중해. 자꾸 뭔 생각하냐?
집중해야지. 자, 자, 이때는 여기가 소수 곱하기 이니까 짝수죠, 짝수. 이거 짝수 맞잖아.
네,
그럼 여기서 여기 짝수가 나오려면 얘가 또 홀수가 나와야 돼, 이제.
네,
자, 그럼 또 A가 될 수 있는 거 찾아보자. 자, A가 홀수가 나오려면 이제 시, 뭐 이십칠부터 또 시작하겠죠.
네,
자, 이십칠이면 얘가 몇이 돼, P가?
팔,
P, P. P는 팔이 되니까 돼, 안 돼?
어,
아, 팔이 아닌데? <laughs> 십삼인데? 되죠?
네,
어. P만 보는 거야. 이피가 아니라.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또 누구야? 사십오 있죠?
네,
사십오면 P가 얼마가 돼?
이,
이십이가 돼버리지.
네, 네,
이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다음 홀수 누구 있어? 육십삼. 육십삼이면 얘가 육십이니까 얘가 삼십일 가능하죠?
네,
그 다음 또 누구 있죠? 팔십일이면 얘가 사십이니까 돼, 안 돼?
네,
이건 또 안 되죠. 그럼 얘가 이제 구십구라면은 얘가 어, 사십구?
오십,
이렇게 되나?
네,
사십구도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죠. 그럼 더 이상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여기서는 몇 개 나와요?
네, 네,
두 개 나와요. 됐어요?
네,
그럼 종합해보면 총 몇 개야?
네,
여섯 개가 이 문제의 답이 됩니다. 오케이?
네,
이해됐어? 어. 그래서 너희들이 그래서 케이스 분류를 할 수 있어야 돼. 어서 와요. 어. 어서 와요. 자, 넘길게요. 그 다음 몇 번? 여기 앞에 얘들아 삼백오십삼 번부터 오십팔 번까지 없어요. 거기 좋은 문제들이 참 많은데 없으면 넘어가고 일단. 오빠는 왜 질문을 하나도 안 할까? 어? 안 풀어왔어요? 어? 응, 어서 와요.
오십칠 번.
자, 오십칠 번 갑니다. 서연아, 거기 문 좀 닫아줄래? 거기. 선생님 아침에 아홉 시 사십 분에 전부 다 했는데 지금 오는 친구들은 뭐지? 어? 자, 삼백오십칠 번 볼게요. 자, 요 문제 질문 잘했어요. 자, 요 문제 봐봐라. 자, 복소수 Z에 대해서 유창훈, 너 뭐 하는 거야 지금?